제가 평소에 초보자 여러분들 고속도로 톨게이트는 1차로로 하이패스 통과라고 얘기하잖아요. 오늘은 1차로가 아닌 다른 차로로 한번 나가보려고 해요. 왜 1차로로 가야지 더 안전하고 초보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전방에 김포 톨게이트고 여기는 제1순환 고속도로입니다. 김포 톨게이트를 지나서 저는 인천공항 가는 공항고속도로를 타러 갈 거예요. 하이패스는 1, 2, 3차로지만 저는 1, 2, 3차로로 지나가지 않고 다른 차로로 하이패스를 통과할 거예요. 저는 7차로 혹은 8차로로 하이패스를 통과하려고 합니다. 우측 맨 끝에 있네요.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차로 변경하고 하이패스로 통과하기 위해 내 차량의 속도를 적당히 조정하고
하이패스 1, 2, 3, 7, 8 차로입니다.
하이패스 통과했죠? 자, 이제 그럼 좌측으로 합류해야 돼요. 우측 차로 신경 쓰고 좌측에 오는 차량, 좌측에 저 빨간 차 신경 쓰고 저랑 겹쳐질 수 있어요. 빨간 차 계속 신경 쓰고 들어오는 차들이 있으니까 신경 써야 돼요.
쉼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하이패스는 1차로가 아니면 좌우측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고요. 초보자분들은 직진해서 내 차로 찾아가기도 힘든데 좌우측까지 신경 써야 되니까 더더욱 어려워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패스는 1차로로 통과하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저는 졸음쉼터로 들어갈 겁니다. 졸음쉼터 포켓차로로 들어와서 내 차량의 속도를 30까지 줄여주고 주차할 곳이 있는지 확인. 주차할 곳이 없네요. 그죠? 저 앞에 있어요. 우측에 주차할 거니까 좌측으로 붙여서 내가 주차할 곳을 우측 사이드미러로 보이면, 사이드미러 너머로 보이면 핸들을 우측으로 돌려 들어가시면 돼요. 골목길 지나가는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우측 사이드미러가 아니고 우측 측면 유리 모서리로 내가 주차할 곳이 보이면이에요. 자, 그리고 나갈 때는 비상 깜빡이 켜고 후진 넣고 후방 카메라와 우측 사이드미러 열심히 보면서 좌우측 다 열심히 보면서 천천히 나와요. 천천히 천천히 나오면서 옆에 차의 뒷부분이 내 차량의 A 필러로 보이기 시작하면, A 필러로 보이죠? 그때 핸들을 끝까지 돌리고 핸들 풀지 마세요. 차가 똑바로 될 때까지.
차가 똑바로 됐죠? 그럼 전진 놓고 가시면 돼요. 자, 본선으로 합류할 건데 구간이 짧아요. 악셀을 얼마나 세게 밟는지 꼭 보셔야지 됩니다. 악셀 세게 누르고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속도를 순식간에 90에서 100까지 올려줬어요. 그리고 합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악셀을 강하게 밟을 줄 아셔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졸음쉼터 고속도로 들어왔다가 본선으로 합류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하이패스도 1차로가 아닌 다른 차로로 통과할 겁니다. 자, 초보자분들 잘 봐주세요. 다른 차로로 하이패스를 통과했을 때 어떤 불편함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차로만 들어갈게요. 그리고 다시 우측으로. 자, 우측에 차 봤죠? 지 멋대로 들어와서 크락션 누르는 거. 우선순위라는 게 있어요, 도로에는. 저는 지금 4차로 하이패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총 12차로의 톨게이트고요. 저는 지금 4차로 하이패스를 이용하고 있고요. 다시 직진해서 내 차로가 가리키는 대로 가볼 거예요. 우측에서 오는 차 신경 써야 되겠죠? 우측에 하나, 둘, 세 개 차로가 결국 하나로 합쳐지고요. 좌측에 있는 차도 우측으로 나올 수 있어요. 우측, 좌측 다 신경 써야 됩니다. 그리고 제 차로는 없어져 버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우측, 좌측 신경 쓰면서 좌측으로 끼어들어야 되는데 옆에 차 끼어들기 힘들죠. 우측 차 신경 써야 되고요. 좌측 차도 신경 써야 되고 전방도 물론 신경 써야 돼요. 자, 이래서 하이패스를 초보자 여러분들께 제가 1차로로 지나가라고 하는 겁니다. 좌우측 신경 쓰고 끼어들기 해야 되고 끼어드는 차 신경 써야 되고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고속도로 톨게이트는 1차로가 초보자 여러분들이 가장 안전한 차로입니다. 아시겠죠?